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삼 장입니다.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르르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장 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장 십이 절 말씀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은 지혜 없는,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민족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얹는 것 같이.
같이요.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여섯째 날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들을 만드셨고 그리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사람을 만드셨을 때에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다른 피조물에게는 전혀 그런 언급이 없는데 오직 유일하게 사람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근데 정말 우리가 살아보지만 아무리 똑똑한 동물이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만든 창조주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사람이다. 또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만드셨는가를 설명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신 목적을 찬송을 받기 위해서 만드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산 날 동안 많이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찬송하는 거다. 할렐루야. 그래서 늘 예배 때마다 찬송하고 또 혼자서도 찬송하고, 그 찬송이 우리의 창조 목적이기 때문에. 자, 오늘 본문을, 본문의 시작이 뭐예요? 모세가 찬송하는 거예요. 모세가 노래한다. 오늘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까지 와서, 홍해가 이제 가로막히니까 이제, 어, 설상가상으로 뒤에는 바로의 군사가 쫓아오고 진퇴양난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바람을 부르셔서 그래서 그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물이 벽이 돼가지고서 육지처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를 지나게 됐다. 그리고 나서는 또 이 애굽 군사들이 쫓아오니까 다시금 물이 합쳐지게 돼서 거기에 다 애굽 군사들이 수장이 되고 다 죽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보게 되고, 곧바로 십오 장으로 가서 보면 그 모세가 그 일을 다 경험하고 나서 하나님께 노래했다. 긴 노래가 나와요. 모세가 노래하고 또 미리암이 노래하고 그런 노래가 적혀져 있는데, 오늘 이제 본문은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고 나서 마지막 모세가 이제 곧 죽기 전에 그들에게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방법으로 노래를 만들었다는 게. 그래서 오늘 시작이 노래인데 어떤 노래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노래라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것으로 노래를 만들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고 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김보영 권사님, 이거 언제 들은 노래예요? 육십 년 전, 막 그렇게 오래전에, 그 정말 어렸을 때 그때 들은 노래인데도 지금 뭐예요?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건 잘 잊어먹어. 국어 시간에 뭘 배웠는지, 뭐 사회 시간에 뭘 배웠는지, 뭘 들었는지 기억을 못 하는데, 그런데 이 노래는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도 그 노래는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또 하나 늘 기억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과수원길, 동구밖 과수원길, 아카시꽃이 활짝 폈네. 그게 제가 열세 살 때, 에, 저희 학교 교장 선생님이 작곡을 한 김공선 선생님이셨는데 그 교장 선생님이 작곡을 해서 그 작곡한 그 곡을 처음으로 우리들에게 먼저 이렇게 부르게 하셔서 그게 너무 이제 기억에 남는 거예요. 가수원길 하면은 뭐 서수남 하청일이 부르기도 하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동요로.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사십 몇 년, 오십 몇 년이 지난, 오십 년이 더 지났는데도 그걸 기억하고 있어요. 왜? 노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금 모세가 마지막 이제 사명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전해주는 건데 말로도 충분히 전했지만 근데 말로 전하는 것 말고도 이제 정리한 게 뭐냐면 노래로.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서 다 읽지 못하고 오늘은 십이 절로 잘라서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이 긴 이 노래를 전하고 있는데 핵심이 뭐냐? 핵심은 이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계시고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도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교훈이 어떤 거냐? 여기 보면 이 절이에요. 하나님의 교훈은 비와 같다. 비. 메마른 땅에 이렇게 곡식이 다 시들어버리고 꽃이 다 시들어버리고 이 식물들이 다 시들어버리는 그때에 뭐가 필요한 거예요? 비가 필요하잖아요. 비가 한번 내리기 시작하면 그 다 죽어갔던 나무들이 꽃들이 다시금 다 살아나고 생명이 다 살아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비와 같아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리면. 그리고 오늘 백팔십삼 장 찬송한 것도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그런데 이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이라 할지라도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려주시면 다시금 소생하고 다시금 일어나고 다시금 건강해지고, 할렐루야. 우리가 밥을 먹어야 건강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고, 그러니까 말씀이 힘이 돼야 돼. 할렐루야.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오늘도 그 말씀을 붙들고 딱 하나의 오늘 주제가 뭐냐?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 뭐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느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겠어요? 오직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진 사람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모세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이거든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는 것을 모세가 우리에게 다시금 노래로 얘기하고 있어요. 사 절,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뭐라고요? 반석이시다. 반석. 반석에 집을 져야 아무리 홍수가 나도 집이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다윗이 사울 때문에 막 도망다니고 늘 위경 속에 처하고, 그럼에도 그가 불구하고 하나님을 해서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요새이십니다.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바위가 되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모세가 지금 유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또 노래로 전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반석이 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그분은 완전하신 분이시다. 그러니까 우주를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지금도 이 모든 우주의 모든 질서를 하나님이 준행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측량할 수 없고 하나님의 그 모든 속성들을 우리가 다 할 수 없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야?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이신데 그 위대한 하나님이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내세울 게 있겠어요? 뭐, 뭐 얼굴이 잘생겼겠어요? 뭐, 뭐, 뭐 스펙이라 그러잖아요. 예, 세상은 스펙이 좋아야 한다 그렇게 말하지만 아무것도 내세울 거 없는데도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도 혼자 이렇게 교회에 앉아서 어, 기도하는데 참 그게 말씀이 묵상이 되니까 그게 너무 감사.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기다리시고 그리고 붙들어 주시고 또 다른 길로 가려고 하면 또 끌어와서 이 길로 가야 된다고, 이 길은 안 된다고 이렇게 길을 잡아주시고 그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 절을 보세요. 오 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함께 하시길 원해도 불구하고 사람은 교만해 가지고서 사람은 조금만 가지고 있으면 조금만 누리고 있으면 언제 내가 하나님을 믿었느냐고 하는 식으로 이 어리석은 삶을 산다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삶을 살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됨이 가장 큰 축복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내팽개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산 날 동안 성도가 되는 것이 큰 축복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선지서를 보면 선지서에 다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 선지자를 표현할 때 누구의 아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다윗도 표현할 때 그냥 다윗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이새의 아들 다윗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아버지 이름이 들어가요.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이제 몽골에 살았잖아요. 몽골에 가보니까 그 몽골의 역사를 배웠는데 러시아가 몽골을 지배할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 뭐를 없앴냐면 몽골이 성을 없애요. 성. 우리는 김씨, 이씨, 박씨, 뭐 오씨 다 성이 있는데 몽골 사람도 성이 있었어요. 성이 있는데 성을 다 없애는 거예요. 성, 족보를 없애는 거예요. 족보를. 그래서 그러면 성을 다 없애면 어떻게 이름을 짓느냐 이렇게 하고 어떻게 이름을 부르냐. 그러니까 누구의 아들, 누구의 딸, 이렇게 아버지 이름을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이름을 넣도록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이제 다시금 그들이 독립을 하고 러시아로부터 이제 속국에서부터 벗어나고 그러니까 이제 족보를 찾으려고 하고 성을 찾으려고 하고 그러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성을 잃어보니까 누구의 아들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어릴 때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가 왕왕왕왕 나는 왕자요, 공공공공 나는 공주요. 하나님의 왕자고 하나님의 공주고 그것이 우리의 신분이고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여기 중요한 말이 있어요. 구절 한번 보실래요? 구절. 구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택하신 기업이로다. 분깃은 몫이에요. 몫. 하나님의 몫이 뭐냐? 하나님은 뭐가 부족하신 분이 아니니까. 근데 하나님이 소유하고 싶은 것, 하나님의 몫으로 하나님께서 가지고 싶어하는 게 뭐냐? 자기 백성이라는 게, 자기 백성. 우리가 이제 사회 시간에 그걸 배웠어요. 국가, 국가의 조직에 대해서. 국가란 뭐냐? 국가는 백성이 있어야 되고 땅이 있어야 되고 주권이 있어야 된다. 이게 국가라는 거야. 국가의 삼 요소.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 하나님 나라가 되려면 꼭 있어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돼. 그 하나님의 백성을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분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우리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 나라에는 죄 문제가 해결된 사람만 들어가는데 우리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대신 다 갚아주, 죄값을 갚아주신 게 지불했죠. 대속이라는 말이 대신 그 모든 것들을 속해줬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는데 그것이 십자가의 사건이고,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죽으셨다. 이것만큼 큰 기적이 없잖아요. 근데 죽으신 이유가 뭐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백성 삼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엄청난 일을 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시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리고 고린도서 십오 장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이시다. 왜? 우리들 다 거기에 동참하게 되니까. 죽음을 이겼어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죽음을 이겼어요. 아, 그럼 목사님 왜 사람이 죽나요? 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죽지 말아야지 왜 죽나요? 지금의 우리의 죽음은 죄값으로 죽는 것이 아니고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육신으로는 영원히 살지 못하잖아요. 흙으로 만들어져서 흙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육신을 가지고 영원히 살지 못하니까, 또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못하니까 죽음이란 관문을 통해서 그것이 끝이고 그것이 형벌이고 그것이 멸망이고 이게 아니고, 이제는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예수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삶을 깨닫게 되고 믿게 되고 거기서 향해서 나가게 되니까 관문이에요, 관문. 여기 들어오실 때 그냥 들어왔어요? 문을 통해서 들어왔잖아요. 문을 지나야 여기 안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이 죽음이란 관문을 지나야 하나님이 만드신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근데 그것을 빼앗기면 안 되겠잖아요. 사단에게 다시 빼앗기고 세상에 다시 빼앗기고 그거보다 더 불쌍한 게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건져주시고 이끌어주시고, 하나님이 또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품는 것처럼, 독수리는 자기 새끼를 강하게 만들어요. 어, 새 중에 왕이 뭐라 그래? 독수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강하게 훈련시켜요. 그래서 낭떠러 절벽에서 어느 정도 이제 날 수만 있으면 일부러라도 그 새끼를 밀어뜨리는 거예요. 밀어뜨리면 하, 막 바다다다닥 하면서 막 그냥 날개짓을 하고 그러다가 슉 날르는 그런 새끼도 있고, 아직도 이게 힘이 없어가지고서 바다다닥 하지만 계속 추락하는 그런 새끼도 있을 텐데, 그때 그때 그 어미새가 만약에 날게 되면 그러면 그냥 두는데, 날지 못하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쏜살같이 내려가서 그 떨어지는 새끼를 품어준다는 게 아는. 자, 보세요. 여기 십일 절 말씀이거든요. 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할렐루야. 우리를 떨어뜨리는 것 같고 우리를 고난 속에 빠뜨리는 것 같고 그러, 그렇게 보이지만 그게 다 훈련이라는 게, 강하게 만들려고 이 세상을 이기게 만들려고 그런 훈련의 과정을 하나님께서 겪게 하시지만, 그러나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언제나 주목하시고, 언제 보호에 나오잖아요. 십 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십 절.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할렐루야. 호위는 뭐야? 이렇게 둘러싼단 말이에요. 이렇게 둘러싸서 막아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시편 백이십팔 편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낮에도 밤에도 지켜주시고, 그 팔 절 말씀에 보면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제까지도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셨고 하나님 우리 이제까지도 보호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아니 천국에서도 영원히 하나님과 살게 될 텐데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사람은 다 떠나가잖아요. 그렇게 부부간의 그런 사랑을 가지고 있어도 때가 되면 떠나가게 되고, 그렇게 좋은 친구들도 때가 되면 떠나가게 되고, 다 떠나가, 자식도 떠나가고 누구도 떠나고 다 떠나가지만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하나님. 하나님이, 제가 기억나는 것 중에 저희 아버지 기억나는 게, 저희 아버지하고 그렇게 만남이 많이 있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기억이 많이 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집이 이태원에 살 때, 용산 뭐 이렇게 이태원 그런 데 있는데, 이태원에 살 때인데 오늘 저희 아버지가 낮에 집에 오신 거예요. 집에 오시면서 동안아 그러면서 남산에 가자고. 지금도 용산 그 미군 부대가 있었는데 그 미군 부대 그 길이 있어요. 길이 지금도 기억나요. 어린 때 기억인데 기억나는데 그때 우리 아버지가 남산 가자고 저를 데려왔는데 손잡고 가는 게, 손잡고. 저는 뭔지 모르고 그냥 따라가지, 아버지 따라가잖아요. 근데 애가 한 네, 다섯 살, 여섯 살 되니까 애가 걸으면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 애들이? 다리 아프다고, 다리 아프다고. 저도 우리 아버지한테 다리 아프다고 그렇게 아버지 다리 아파요 막 그런 것 같아요. 제 기억에 다리 아파요. 그러니까 그때 저희 아버지가 막 야단치는 게 아니고 저를 무등을 태웠어요. 어, 목에다 이렇게 무등 태고 손잡고 이렇게. 지금도 그 기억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무등 태우신다. 다리 아파요, 다리 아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안위해 주시고 업어주시고 무등을 태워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면서 평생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러잖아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평생 하나님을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고 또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고 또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위경 가운데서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오늘까지도 함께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은 떠나지만 사람은 등 돌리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없으시고 또 우리와 함께하시기를 늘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 속에서 우리가 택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의 승리자가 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 때문에, 날씨 때문에 신앙이 변하지 않게 해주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변함없이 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